자, 출발해 볼게요. 편하게 그냥. 아, 권장 명성이 있네.
느마구는 다양한
재밌네. <laughs> 야, 이거 씨발 존나 재밌네. <laughs> 아, 졸잼 씨부레. <laughs> 개좋아. 그래, 씨부레 던전은 이렇게 나와야 돼. 이래야 할맛 나지. 에? 나 빨간색, 빨간색. 오케이.
이제부터 예의를 갖추 대접해드리겠습니다.
위에 숫자가 있다고 했었는데 내가 그 숫자를 못 봤거든. 이거는 일단 색깔별로 1시, 12시.
저 움직이는 큐브를 부수면, 저 움직이는 큐브를 부수면 느마구의 문양을.
4개, 아, 저기 숫자가 나와 있네. 오케이. 와, 존나 재밌네. 아, 씨부레. 얘 때리는 맛이 있네. 어? 때리는 맛이 있어. 어? 자, 올라갑니다.
2 남았어, 2. 빨간 거. 숫자 주는 거 봤어요. 오케이, 확인. 빨간 거 마지막. 오케이, 1. 오케이, 1이에요. 텔타임. 오케이. 오, 이해됐어. 오, 이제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세 번째 페이지. <laughs> 또 있어. 뭐야, 이건? 조심하시고, 가운데, 요 안에서는 괜찮은 것 같아. 그죠? 저 빛만 좀 조심하면 되고. 바닥 생기는 순서 잘 보고. 우와! 우와! 아. 지성지성.
오, 오, 와우, 오, 찐빔이야. 우와, 찐빔으로 떴어. 말이 돼? 가볼게요. 아, 가봐. 또 가면 되지. 예, 또 가면 되죠. 아, 가자. 또 가는 거야. 눈치껏 하는 거죠. 야, 존나 재밌다. <laughs> 아, 씨부레. 아, 나 보섭 들어가 봐야 되는데. 아, 조졌네. 이거 어떡하지?
되겠니?
야, 씨부레. 내일도 이거 해야겠다. 이스핀즈. 아, 원래 던파 듀얼 좀 하려고 그랬는데, 아, 조졌는데? 얘는 맵이 없네요. 여기서만 노네. 오, 아, 오. 아, 날아오는 대상이 저 돌멩이에 맞게 딱 유도하면 되는 거구나. 아, 시나리오. 저 시나리오 안 해봐서요. 금룡이 약간, 역시 재밌네. 금룡이 약간 퍼즐 위주네. 그지? 아, 영태 왔어. 금룡이 약간 퍼즐. 아, 역시 기대한 대로 금룡이 제일 재밌었어. 아이, 씨부레. 나머지는 그냥 딜찍루 같은데? 냄새가? 어디 간 거야? 1페이지 끝났고. 아, 씨부레. 나 애들 33,000 다 찍어야겠다. 아, 존나 재밌다. 와, 씨부레. 이거 많이 가고 싶어. 맨날 가고 싶어.
안 보여, 몹이. 야, 어떻게 된 거야? 나 몹이 안 보여요. 아, 역시 바닥은 눈치 싸움이죠. 어이, 씨부레. 잘 피했는데. 오케이. 끝난 거야? 어? 와, 또 찐빔이야. 우와. 아, 보상에 대한 기대는 크게 없긴 한데, 와, 여긴 찐빔만 뜨는데? 와, 이거 존나 우와, 2200이야. 65렙. 아, 너무 재밌다. 아, 씨발, 어떡해. 아, 존나 재밌어. <laughs>
아름답지.
걔 있죠? 그 뿔, 이렇게, 그, 빨간애. 걔 나오는 것 같아요. 오, 온다, 온다, 온다. 이 새끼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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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이 새끼. 많이 봤던 애죠? 이게에서. 아, 얘 공략이 필요하긴 할 것 같아. 그지? 좀 어렵게 나오긴 했어. 공략이 필요하게. 딱 필요한 느낌 나게. 자, 이거 뭐야? 아, 이거 꺼야 돼, 이렇게? 이해됐어요. 불이 점점 꺼진. 이게 뭐야? 아, 이렇게 뛰어서?
아, 이게 backstep으로도 꺼지네. 아닌데? 야, backstep으로 안 꺼지는 것 같은데? 내 쪽으로? 뭔 얘기야? 이게 데미지가 좀 들어오네. 오케이. 오, 이거 불을 끄는 게 포인트네. 이게 던전 때랑 컨셉은 거의 똑같이 나왔다. 그지? 야, 퍼섭인데도 씨부랄 렉 봐라. 무력화도 잘 뜨네. 아이고.
이거 바닥만 잘 피하면 되겠다. 진짜. 얘는 진짜 바닥이네? 바닥 위주네, 바닥. 아, 이거 반대였네. 아이씨, 안쪽에 떠있는 건 줄 알았어. 2페이지. 아, 3페인가, 여기가? 마지막이야. 3페였나? 거미줄 바닥? 이거, 야, 이 씨발이 거의 뭐, 퀴즈쇼인데? <laughs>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아니, 퀴즈쇼가 아니고, 저기, 바닥, 미사일 피하기. 줄 피하기, 줄 피하기. 바닥만 잘 보면 되네. 아이고. 오케이. 오.